남친은 저보다 2살이 많고 사귄 지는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남친과 저는 둘 다 부모님과 따로 나와서 각자 자취를 하고 있고 남친네는 사별로 인해 어머님만 계신 상황입니다. 위로 누나도 한 분 계시는데 저는 두 분 다 몇 번 만나뵌 적이 있고 누나분과는 가끔 연락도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는 중이긴 했지만 남친은 저희 부모님과 따로 만난 적은 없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이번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자는 생각에 저희 가족과 식사 약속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 저희 가족과 인사를 나누고 밥을 먹고 있는데 남친이 뜬금없이 오늘 우리 집 김장하는 날이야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황당해서 그걸 왜 지금 말해? 하고 물었더니 본인도 전날 저녁에 알았다고 하더군요. 황당하긴 했지만 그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노릇이라 그래 알았다. 나중에 얘기하자 하고 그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런데 한참 식사를 하는 도중 남친 누나한테서 톡이 오는 겁니다. 너는 오늘 우리 집 김장하는데 와서 도와주면 김장하는 법도 배우고 이쁨도 받고 얼마나 좋냐. 딱 이렇게 보내왔는데 순간적으로 이게 도대체 무슨 정신 나간 소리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남친 집에서 이쁨 받을 짓을 해야 하는 건가요? 그렇게 따지면 남친도 제 부모님한테 이쁨 받을 짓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심지어 남친은 그동안 저희 부모님께 인사도 안 드렸던 상황이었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정말 황당한데 문제는 그 뒤에 더 어이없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는 겁니다. 저희 부모님과는 이미 일주일 전부터 식사 약속을 잡아놓았던 상태였는데 그 전날 갑자기 김장 일정을 잡으셨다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 인사드리러 간다는 사실을 남친 어머님이나 누나도 다 알고 있으면서 부랴부랴 그날로 김장 날짜를 잡았다는 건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닌가요? 거기다 미리 말을 안 해주는데 제가 남친 집에 김장을 하는지 잔치를 하는지 어찌 아나요. 그리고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남의 집안 김장에 제가 왜 가나요? 본인 동생이 일주일 전부터 미리 약속하고 저희 부모님을 만나뵈러 온 날 저한테 연락해서 김장을 운운하며 예쁨 받니 안 받니 하는 것도 참 웃긴데 그걸 미리 알면서 말 안 하고 내가 뭘 하고 아무것도 모른다는 얼굴을 하고 있는 남친의 태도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너무 기가 차서 할 말이 없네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애하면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는 건가 싶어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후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같이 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작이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모두 사실입니다. 저도 제 인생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은 꿈에서도 몰랐네요. 아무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늘 헤어졌습니다. 사실 글을 쓸 당시였던 지지난주 주말에 그 일이 있고 나서 너무 기분이 나빠 일주일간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정리하면서 혼란스러운 마음에 글을 쓰게 된 거였고 댓글들을 보고 마음이 굳혀졌습니다. 그래서 남친에게 연락해 약속을 잡고 오늘 카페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네요. 나는 당신네 집안과 못 어울리겠다. 내가 그리 착해 빠지지 않았나 보다. 착한 며느리 찾으시라고 전해드려라. 대충 이런 식으로 얘기하며 헤어짐을 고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남친이 하는 말에 정말 기가 차더군요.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은 김장을 하지 않고 사먹는 김치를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남친과 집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 집은 김치를 사먹는다. 그래서 김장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른다. 이런 식으로 지나가듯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친이 그걸 본인 어머니와 누나한테 전한 건지 김장하는 법을 가르쳐주려고 겸사겸사 부르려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생각해서 가르쳐주려고 부르신 거라는데 도대체 왜 그러냐. 우리 집 성의를 무시하는 거냐? 하고 말하는데 이쯤 되니 그냥 집안 사람이 다 미친 것 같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더 말해봤자 말도 안 되는 헛소리만 늘어놓을 게 뻔히 보였기에 그랬냐. 그런데 나는 김장하는 방법 같은 건 몰라도 된다. 나는 됐으니까 다른 사람 알아봐라. 대충 이렇게 정리해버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나와버렸습니다. 전남친이 이런 일 때문에 헤어지자는 거냐. 다시 생각해봐라. 후회할 거다. 이런 멍멍이 소리를 하며 저를 잡긴 했지만 들은 척도 안 하고 그냥 나와버렸네요. 이후 현재까지 계속 연락을 해오고 있지만 전부 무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일로 지난 일주일 정도 고민하고 또 고민하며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헤어지고 나니 뭔지 모르게 속이 후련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결혼 전에 그 집안 사람들 인성이 어떤지 미리 알게 되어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본성을 드러내지 않고 속이고 있다가 결혼까지 하게 됐다면 그 이후의 제 삶은 안 봐도 뻔하니까요. 해서 지금은 그 누나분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실 글을 쓰면서도 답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라 딱 잘라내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댓글 주신 분들 덕분에 결심을 굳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환해주시고 조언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사람 보는 눈을 더 키워서 좋은 인연을 만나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당연히 갈 필요도 없었던 일이지만 후기를 보니 김장날을 글쓴이 부모님이랑 같이 식사한다 하니 일부러 급 잡았던 것 같네요. 우리 집 귀한 아들내미가 우리 집 예비 종년네 집이랑 왜 밥을 먹어? 뭐 이런 심보였겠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생각 없는 남자나 부려먹으려고 달려드는 그 집안 사람들이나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정말 잘 헤어지셨어요. 두 번째, 예쁨 받는다는 게 돌려 말해서 그렇지 며느리 될 사람이 예비 시댁에 잘 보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부모들은 그걸 모르더라고요. 과거와는 달리 이젠 위아래를 막론하고 서로 잘 보여야 한다는 걸. 그런 사상을 숨기고 며느리에게 잘 보이는 시부모는 자식을 결혼시키는 거고 아닌 시부모는 파혼시키는 겁니다. 결혼 후에도 계속 잘 보이는 부모는 자식 결혼 생활에 부모 문제로 싸울 일을 없게 만드는 거고요. 세 번째, 이쁨을 받는다는 말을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 왜 김장을 돕는 게 이쁨을 받는 거죠? 그건 그냥 노예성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앞으로 잘 부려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보여주는 거 아니냐고요. 네 번째, 편모가정에 하나 있는 남동생을 평생 혼자 살다 죽으라고 누나가 고사 지내나 보네요. 손절 잘 치셨습니다. 그냥 지들끼리 살라고 하세요. 수준이 맞아야 밥상머리도 함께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결혼도 안 했는데 남친 누나랑 개인톡을 왜 하나요? 심지어 동생 여친한테 하는 호칭이 너라니요. 예의는 가져다 버렸네요. 거기다 동생이 여친 부모님과 식사하는 걸 뻔히 알면서 김장 도우라는 소리를 하는 건 님 부모님도 개무시를 했다는 겁니다. 시부모가 해도 기분 나쁠 언행을 아직 신우도 안 된 남친 누나가 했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게 잘못인 줄 모르는 남친도 님이 당연히 자기 어머니와 누나에게 예쁨 받으려고 노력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고 그 남자와 결혼했다면 그 집안 종년 당첨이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여섯 번째, 그 집 싹수가 노랗네요. 상대 부모님과 식사 선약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선약에 가는 게 맞는 거죠. 김장을 연기하든 아들 없이 하든 해야지 어디 누나가 결혼도 안 한 동생 여친에게 김장 와서 이쁨 받으라는 싸가지 없는 말을 하나요? 딱 봐도 정상적인 가정이 아닙니다. 남친과 그 엄마의 누나까지 3단 콤보로 무경우네요. 미리 알고 헤어져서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김장을 도와야 이쁨 받는다는 것부터가 문제 아닌가요? 그럴 거면 도움이랑 결혼하라고 하세요. 결혼을 했어도 굳이 김장하러 갈 필요가 없는데 무슨 멍멍이 소리인지. 보아하니 엄마도 모자라서 누나까지 완전 상또라이 같은데 잘 헤어지셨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결혼을 해보니 이쁨 말고 미움받는 며느리가 세상 제일 속편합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